보카톡톡 학습 동영상입니다. 보카톡톡은 1대1 개별 맞춤 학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첫 번째, 특허받은 학습 로직으로 학습하고, 두 번째, 특허받은 아는 단어, 모르는 단어의 자동 분류 기능으로, 세 번째, 특허받은 인지 능력에 따른 학습법을 실시간 적용하여 개인별로 매칭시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자동 복습 기능은 망각 곡선을 바탕으로 하였으며 100점 맞을 때까지 학습이 진행됩니다. 학습법은 간단해 보이나 학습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20년의 노하우들이 녹아 있습니다. 현재 유치원생부터 성인까지 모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로그인 시 아이디, 비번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학습 순서도입니다. 어학은 복습을 하지 않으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게 되죠. 보카톡톡은 로그인 시 장기 기억을 위해 아는 단어를 자동으로 먼저 복습을 실시합니다. 처음엔 학습한 단어가 없으니 1번 확인을 클릭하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학습을 하게 되면 아는 단어가 10개 이상 되면 복습이 자동으로 뜹니다. 단어 복습의 개수는 아는 단어 개수에 따라 앞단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10개, 20개, 40개, 60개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됩니다. 아는 단어가 500개 이상이 되면 100개의 단어 선택을 권장드립니다. 객관식의 경우 패스는 하루에 한 번 이상 학습을 하게 되면 생성이 됩니다. 주관식에서는 기본 패스 기능이 있습니다. 아는 단어 복습은 장기 기억을 위한 필수 자동 학습입니다. 참, 아는 단어 기준 기억하고 계시죠? 아는 단어는 맞은 횟수와 틀린 횟수의 차이가 객관식은 3번 이상, 주관식은 2번 이상 차이가 날 때 아는 단어로 기록이 됩니다. 아는 단어 자동 복습이 끝나면 영어 단어 학습으로 이동합니다. 유효학습과 참잇기 문장 학습은 별도의 상품입니다. 마이페이지에서는 유효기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통계 보기를 클릭하시면 학습 기록과 랭킹 보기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내게 맞는 학습법으로 객관식, 주관식, 모르는 단어 학습을 선택하면 됩니다. 초록색 레벨은 저희 보카톡톡의 인지 능력에 따른 반복 학습 레벨입니다. 빨간 네모의 아는 단어 개수는 처음 자동 복습 시 이 단어를 기준으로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객관식, 주관식의 모르는 단어는 이 모르는 단어 학습에 모두 쌓여 있으며 맞은 횟수와 틀린 횟수의 차이가 객관식은 3번 미만, 주관식은 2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공부할 파일을 대단원, 중단원, 소단원으로 선택합니다. 이때 초록색 네모의 모두 공부하기는 불러온 단원 두 파일의 20개 단어 전체를 의미합니다. 모르는 단어만의 10개 단어는 이미 20개 중에서 공부한 단어가 10개가 있어서 아는 단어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고 넘어가시면 연습 모드나 테스트 모드로 진행이 됩니다. 연습 모드는 한꺼번에 불러온 단어 모두를 연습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8개 또는 10개 나누어서 연습을 시킵니다. 20개가 다 완료될 때까지 화면이 활성화가 됩니다. 테스트 모드는 10개나 20개 이렇게 나누거나 전체를 선택하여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주관식, 객관식 모두 틀린 단어들은 다시 학습이 되며 테스트 시 100점을 맞으면 학습이 종료됩니다. 이어 공부하기는 전날 학습을 했을 때 어디까지 했는지 모를 경우가 있죠. 그때 이 이어 공부를 클릭하시면 다음 학습할 단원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범위를 불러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십니다.